우리 버스가 오나요? 아니네. 성남 가는 버스네. 버스가 아직 안 오고 있습니다. 버스가 아직 안 오고 있네요. 어? 저건가요?
엄마 인정했다.
어, 저 버스인가?
눌려!
찍어?
대전차가 들어오네요. 대전. 대전
아, 대전이야. 타자. 타. 맛있는 거. 맛있는 거. 아니, 기껏 경주 와가지고 먹는 점심이 그래. 맥도날드입니까? 좋습니까? 좋으십니까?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지. 자, 먹어봅시다. 맛있는 거. 메뉴 선택이 아주 잘못됐다는 거.
응?
메뉴 선택이 너무 잘못돼서 <laughs> 엄청 매우다는 거. 결국에 이유리랑 바꿔 먹었다는 거. 여기까지 와서 우리는 너무 뜨거운 관계로 지금 도서관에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뭐하는 짓인가? <laughs>
진짜.
죽이고 갑시다. 네? 이봐요. 기레임.
나무까지. 엄마, 나 궁금한 거 있어. 뛰지 말고 올라와. 나 너를 위한 거야. 어, 미안해.
얘, 얘거든. 아이고.
나 저기 위로 올라가면
이걸 찍어서 그림으로 보이면 어떻게 될까? 이 그림 좀 보여주세요. 그 봉황대, 멋진 봉황. 쫄보.
그러다 떨어져. 정말 이거 해도 돼. 비디오를 찍어볼 테니까 한번 내가.